예수님께서는 십오 장 전반부에서 우리에게 내 안에 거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를 통해 주님과의 친밀한 연합이 열매 맺는 삶의 유일한 길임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그 주님 안에 거하는 자들이 필연적으로 맺어야 될 가장 중요한 열매, 바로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십육 절과 십칠 절은 이 두 가지 토대 위에 서 있는 제자들이 이제 어디를 향해 나아가야 하는지 그 사명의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주님 안에 거하고 서로 사랑으로 연합한 공동체는 이제 그 사랑과 생명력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를 위해 주님은 먼저 우리의 선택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십육 절 상반절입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여러분, 여기서 택했다라는 단어는 단순히 물건을 고르듯 뽑았다는 뜻이 아니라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주권적으로 신중하게 선택해서 구별해 세우셨다는 의미입니다. 이 사실이 왜 중요합니까? 우리의 사명은 우리의 능력이나 자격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나서 부름받은 것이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만할 수 없으며 동시에 낙심할 필요도 없습니다. 나를 택하신 분이 주님이시기에 그분이 반드시 책임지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사명은 나의 능력이 아닌 나를 택하신 주님의 주권에 근거합니다. 우리의 목적은 세상으로 나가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주님은 왜 우리를 택하셨습니까? 십육 절 하반절입니다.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그랬습니다. 앞에서는 거하는 것을 통해서 맺는 열매가 사랑, 기쁨, 화평과 같은 내적인 성품의 열매였다면 십육 절의 열매는 가서 맺는 열매입니다. 이는 세상 속으로 나아가서 증인의 삶을 통해서 맺는 외적인 열매, 즉 영혼구원과 하나님 나라 확장의 열매로 그 의미가 확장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교회 안에만 머물러 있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주님께 받은 그 생명과 사랑을 가지고 우리가 속한 가정과 직장과 세상 속으로 가서 열매 맺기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이 위대한 사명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습니까? 십육 절은 사명의 목적을 말하고 마지막 십칠 절은 그 사명을 감당하는 방법이자 원동력을 다시 한번 강조하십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왜 예수님은 가서 열매를 맺으라 라는 위대한 선교적 사명을 말씀하신 후에 다시 서로 사랑하라는 내부적인 명령으로 돌아오셨을까요? 그것은 이 서로 사랑함이 없이는 세상 속에서 열매 맺는 사명을 결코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사랑이 바로 사명을 감당하기 위한 공동체의 기반이자 능력입니다. 이어서 주님께서는 제자들이 세상에 나아갈 때에 겪을 그 미움과 박해에 대해서 경고하십니다. 차갑고 적대적인 세상 속에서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지 않고 분열하고 다툰다면 어떻게 그 세상의 미움을 견뎌내며 생명의 열매를 맺을 수 있겠습니까? 교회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능력은 웅장한 건물이나 잘 짜인 프로그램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오직 성도들이 주님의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때 나옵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에 세상은 비로소 우리를 통해 살아계신 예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주님의 사랑과 지체들의 사랑이 여러분 속에 충만해서 승리하고 풍성한 열매 맺으시기를 축원합니다.